이천이십일 년도 일 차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 구입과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직 추위가 가지 않는 상태에서 현재 구입하게 되면은 관리에 어려움이 있는 것으로 예상되었지만은 좋은 묘목을 구입하고자 하는 그 마음 때문에 일찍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아, 어제 과천에 있는 그 대림 원예 종묘에서 구-, 구입하게 되었습니다. 구입 이후 식재까지 일 개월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안정된 관리 방법이 무엇보다도 중요했습니다. 아, 갑작스러운 그 영하의 기온을 그 피하기 위해서 열전구를 이용한, 어, 자동 온도 조절기를 설치를 했습니다. 온습도계를 설치하여, 어, 이중 비닐과 함께 습도에, 습도를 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마지막으로 오늘 구입한 데이비드 오스틴 장미 삼십칠 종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